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대구대학교 평생교육원장 겸 글로컬라이프 대학 학장을 맡고 있는 양흥권 교수입니다. 저희 대학은 두 개의 학부와 네 개의 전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전공은 평생교육 청소년학 전공, 실버복지 복지상담학 전공, 자산관리 육 차 산업학 전공, 웰라이프 헬스케어학 전공이 있습니다. 네, 대구대학교 글로컬라이프 대학의 장점은 대구대학교가 갖고 있는 우수한 자원인 사회복지와 평생교육 전공을 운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 따라서 국가자격증인 평생교육사, 사회복지사, 청소년지도사 등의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고 또한 민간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. 학생들이 성인 학습자이고 또한 학생들은 직장인이 많기 때문에 온라인 수업을 많이 개발해서 학생들이 평소에 수업하고 출석하는 날 수업 부담을 줄이고 있습니다. 또한 학생들에게 다양한 장학금 혜택을 지원해서 경제적으로 부담이 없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.